왜 토마토는 냉장고에 들어가면 맛이 사라질까요? 왜 꿀은 냉장고 안에서 하얗게 굳어버릴까요? 왜 감자와 양파를 함께 두면 금세 상해버릴까요? 왜 마늘은 냉장고 속에서 싹이 나고 곰팡이가 피는 걸까요? 저는 30년 동안 식품의 보관 환경을 연구해온 식품보존학 박사 한지후입니다. 그동안 수천 가지 식재료의 최적 보관 조건을 분석하면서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던 냉장 보관이 오히려 음식을 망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무 의심 없이 냉장고에 넣던 4가지 음식이 어떻게 영양을 잃고 때로는 우리 건강까지 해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4가지는 토마토, 꿀, 감자, 마늘인데요. 각각 냉장고 속에서 전혀 다른 이유로 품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냉장고가 만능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토마토는 향을 잃고 꿀은 결정화되며 감자는 유해 물질을 만들고 마늘은 영양이 손실됩니다. 이 모든 게 냉장고라는 차갑고 습한 환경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끝까지 들으시면 냉장고가 만능이 아니구나 하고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오늘 당장 냉장고 문을 열어서 이 4가지 음식을 꺼내고 싶어지실 겁니다. 비슷한 고민 있으셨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얼마 전 제 후배 지연 씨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으면 오래가서 좋다던데 왜 맛이 이렇게 밍밍하죠? 사실 저도 예전엔 마트에서 사온 방울토마토를 바로 냉장고로 넣곤 했습니다. 그런데 몇 번의 실험 끝에 토마토가 냉장 환경에서 향을 잃는 이유를 알게 됐죠. 지연 씨는 토마토뿐만 아니라 다른 식재료도 무조건 냉장고에 넣는 습관이 있었어요. 꿀도 감자도 마늘도 전부 냉장고 안이었죠. 그러다 보니 꿀은 하얗게 굳어서 퍼내기 힘들었고 감자는 싹이 나기 시작했고 마늘은 곰팡이가 핀 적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연 씨에게 실온 보관법을 알려줬습니다. 토마토는 종이봉투에 담아서 서늘한 곳에 두고 꿀은 뚜껑을 꽉 닫아서 찬장에 두고 감자는 어두운 상자에 보관하고 마늘은 통풍이 잘 되는 그물망에 넣으라고 했죠. 그랬더니 몇 주 지나서 지연 씨가 전화를 했어요. 토마토 향이 살아났고 꿀도 부드럽게 유지되고 감자도 싹이 안 났고 마늘도 신선하게 오래 간다면서 너무 신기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토마토뿐 아니라 꿀, 감자, 마늘 같은 식재료들도 냉장고에 들어가면 각각 다른 이유로 품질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건 단순히 맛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 몸에 흡수되는 영양과 안전까지 영향을 주는 부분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품 보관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 장에서 말씀드릴 식재료별 최적 보관 팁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냉장 대신 어떤 환경이 좋은지, 그리고 왜 그게 건강에 직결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품 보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 교정만으로도 식재료의 영양과 맛을 완전히 살릴 수 있는 방법들이 뒤에 나옵니다. 이제 각각의 음식이 냉장고 속에서 어떤 변화를 겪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냉장고와 직접 연결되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토마토는 따뜻한 기후에서 자란 열대성 과채류입니다. 그래서 차가운 온도에서는 향을 만드는 효소가 멈춰버려요. 여러분이 냉장고에서 꺼낸 토마토가 왠지 밍밍하고 물컹하게 느껴지셨던 경험 있으시죠? 그건 바로 이 효소 작용이 멈췄기 때문이에요. 프랑스 보르도대 연구팀은 10도 이하 환경에 둔 토마토의 향미 화합물이 60% 이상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토마토의 그 상큼한 향은 수백 가지 휘발성 화합물이 만들어내는 건데 냉장고 속에서는 이 화합물들이 제대로 생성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냉장 보관한 토마토는 겉은 빨갛고 싱싱해 보이지만 막상 먹으면 향도 없고 맛도 없는 겁니다. 68세 김정수님은 냉장 보관한 토마토가 겉은 싱싱한데 속이 물컹하고 밍밍하다고 느꼈다고 하셨어요. 김정수님은 토마토를 오래 보관하려고 냉장고에 넣었는데 오히려 맛이 떨어져서 먹기가 싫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실온 보관법을 알려드렸죠. 토마토는 20도 전후의 실온에서 향미 성분이 가장 활발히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어요. 토마토는 실온 보관이 원칙입니다. 서늘한 곳에 종이봉투나 바구니에 담아두시면 됩니다. 단, 너무 익은 것은 하루 정도만 냉장 보관 후 빨리 드세요. 완전히 익어서 물러지기 시작한 토마토는 상온에서 금방 상하니까요. 그럴 땐 냉장고에 하루 정도 넣어두고 바로 먹는 게 좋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바나나나 사과 근처에 토마토를 두지 마세요. 바나나와 사과는 에틸렌 가스를 많이 내뿜는데 이 가스가 토마토의 숙성을 급격히 진행시켜서 쉽게 무를 수 있습니다.
토마토를 보관할 땐 다른 과일과 떨어뜨려 놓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은 냉장 토마토와 실온 토마토의 맛 차이를 느껴보신 적 있나요? 한번 비교해 보시면 확실히 아실 거예요. 실온에 두었던 토마토가 훨씬 향이 풍부하고 맛도 진하다는 걸요. 이제 두 번째로 꿀 이야기를 해볼게요. 꿀은 수분이 낮고 산성이 강해서 상온에서도 부패하지 않는 완벽한 천연 보존식입니다. 그런데 냉장하면 오히려 결정화되어 품질이 떨어지는 거죠. 여러분도 냉장고에서 꺼낸 꿀이 하얗게 굳어서 퍼내기 힘들었던 경험 있으시죠? 미국 국립식품연구소는 15도 이하 환경에서 꿀의 수분 활성도가 변해 발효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밝혔습니다. 꿀은 원래 수분이 거의 없어서 세균이 살 수 없는 환경인데 냉장고 안에 습기가 꿀에 스며들면 수분 활성도가 올라가면서 발효가 시작될 수 있어요. 그러면 꿀이 신맛이 나고 품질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72세 박성희님은 냉장 보관한 꿀이 하얗게 굳자 곰팡이인가 하고 버리셨다고 해요. 사실 그건 단순한 결정화였어요. 꿀은 온도가 낮아지면 포도당이 결정을 이루면서 하얗게 굳는데 이건 곰팡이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상한 거라고 생각해서 버리시더라고요. 꿀은 뚜껑을 꽉 닫아 서늘한 실온에 두세요. 젖은 숟가락 사용은 금물입니다. 꿀을 떠먹을 때 물기 있는 숟가락을 넣으면 그 수분 때문에 꿀이 발효될 수 있어요. 항상 깨끗하고 건조한 숟가락으로 떠서 사용하시고 꿀병 뚜껑은 사용 후 바로 닫아주세요. 냉장고 습기가 꿀에 스며들면 발효되어 신맛이 날 수 있습니다. 냉장고 문을 자주 여닫으면 온도 변화와 함께 습기도 들어오는데 이게 꿀의 품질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이에요. 꿀은 원래 수천 년도 보관할 수 있는 식품인데 냉장고에 넣으면 오히려 그 생명력이 사라지는 겁니다. 꿀병을 열 때마다 하얗게 굳은 경험 있으셨나요? 그건 꿀이 상한 게 아니니까 버리지 마시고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꿀병째 담가두시면 다시 부드럽게 녹아요. 이렇게 하면 꿀의 영양도 그대로 유지되면서 사용하기 편해집니다. 이제 세 번째로 감자 이야기를 해볼게요. 감자는 냉장 환경에서 전분이 당으로 바뀌면서 조리 시 아크릴아마이드라는 유해 물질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많은 분들이 감자를 냉장고에 넣어두시는데 이게 오히려 건강에 안 좋을 수 있어요. 유럽식품안전청은 저온 저장된 감자를 튀길 경우 아크릴아마이드 농도가 최대 3배까지 높아진다고 보고했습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고온조리 과정에서 생기는 발암 추정 물질인데 냉장 보관한 감자는 당 함량이 높아져서 이 물질이 더 많이 생성되는 거죠. 특히 튀김이나 구이처럼 고온 조리를 할 때 더 위험해요. 65세 정영호님은 쌍난 감자를 냉장에 넣었다가 구웠을 때 단맛이 강하고 색이 진해진 걸 보고 놀라셨다고 해요. 정영호님은 그게 당화현상 때문이라는 걸 모르셨죠. 감자가 냉장고에서 전분이 당으로 바뀌면 구웠을 때 색이 진하게 변하고 단맛이 강해지는데 이게 바로 아크릴아마이드가 많이 생성되는 신호예요. 감자는 어둡고 통풍 잘 되는 상자에 종이봉투나 그물망으로 보관하세요. 씻지 마세요. 감자는 흙이 묻어있는 상태로 보관하는 게 가장 좋아요. 씻으면 수분이 생겨서 부패가 빨라지거든요. 어두운 곳에 두는 이유는 빛을 받으면 감자 껍질이 초록빛으로 변하면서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빛을 보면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니 초록빛 감자는 꼭 도려내세요. 솔라닌은 신경계를 교란시키는 독소라서 많이 먹으면 복통, 구토, 설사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초록색으로 변한 부분은 두껍게 도려내고 사용하시거나 아예 버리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감자를 어디에 보관하고 계신가요? 냉장고에 넣고 계셨다면 오늘 당장 꺼내서 어두운 상자로 옮겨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감자 옆에 사과 한두 개를 같이 넣어두시면 감자 싹이 나는 걸 억제할 수 있어요. 사과가 내뿜는 에틸렌 가스가 감자의 발화를 막아주거든요. 마지막으로 마늘 이야기를 해볼게요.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으깨지면서 생성되는데 냉장 습도에서는 쉽게 손실됩니다. 마늘의 그 톡 쏘는 향과 항균 작용은 모두 알리신 덕분인데 냉장고에 넣으면 이 귀한 성분이 빠르게 사라지는 거예요. 국내 식품자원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냉장 보관 시 깐 마늘의 알리신 함량이 10일 만에 40% 이상 감소했습니다. 마늘을 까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편하긴 하지만 영양적으로는 큰 손해를 보는 셈이죠. 게다가 냉장고의 습기 때문에 곰팡이가 피기도 쉬워요. 70세 이정혜님은 냉장고 속 다진 마늘에서 곰팡이를 보고 부분만 덜어 쓰면 괜찮겠지 했다가 냄새 때문에 모두 버리셨다고 해요. 이정혜님은 곰팡이 핀 부분만 빼고 나머지는 사용하려고 하셨는데 곰팡이는 눈에 보이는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안쪽까지 퍼져 있을 수 있어서 위험합니다. 통마늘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깐 마늘은 일주일 내 섭취하거나 올리브유와 함께 냉동 소분하세요. 통마늘은 그물망에 넣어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시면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깐 마늘은 냉장 보관하면 금방 상하니까 일주일 안에 다 쓰시거나 장기 보관하려면 얼음틀에 소분해서 냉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곰팡이 핀 마늘은 겉만 도려내도 위험합니다. 곰팡이 포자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안쪽까지 곰팡이 독소가 퍼져 있을 수 있으니까 곰팡이가 핀 마늘은 아깝더라도 버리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 댁 냉장고에도 싹난 마늘 혹시 있지 않으신가요? 마늘에서 싹이 나기 시작했다면 그건 냉장고가 적합한 환경이 아니라는 신호예요. 싹난 마늘도 먹을 수는 있지만 영양가가 떨어지고 쓴맛이 강해지니까 통풍 잘 되는 곳으로 옮겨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보면 냉장고가 만능이 아니라는 게 분명해집니다. 토마토는 향을 잃고 꿀은 결정화되고 감자는 유해 물질을 만들고 마늘은 영양이 손실되죠. 이 모든 게 차갑고 습한 냉장 환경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이제는 어떤 식재료를 냉장해야 하고 어떤 건 실온이 좋은지 정리해 볼까요? 각 식재료별로 최적의 보관법을 알아두시면 음식의 맛도 살리고 영양도 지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20도 전후에서 향미 성분이 가장 활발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실온 보관이 기본이에요. 하지만 완전히 익은 토마토는 하루 이상 실온에 두면 부패가 빠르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토마토가 빨갛게 익어서 말랑해지기 시작했다면 그때는 냉장고에 넣어서 하루 이틀 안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완숙 토마토는 껍질이 탄력 있을 때 종이봉투에 담아 서늘한 곳에 두세요. 종이봉투는 통기성이 좋아서 토마토가 숨을 쉬면서도 적당한 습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플라스틱 봉지는 공기순환이 안 돼서 토마토가 금방 무를 수 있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토마토 향이 사라진 경험 있으신가요? 냉장고에서 꺼낸 토마토를 먹었을 때 왠지 풀 냄새만 나고 토마토 특유의 상큼한 향이 없었던 기억 있으시죠? 그건 냉장 환경에서 향기 성분이 파괴됐기 때문이에요. 앞으로는 토마토를 실온에 두고 먹기 직전에만 살짝 차게 해서 드시면 맛도 향도 훨씬 좋을 거예요. 꿀은 결정화가 품질 이상이 아니라 자연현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꿀이 하얗게 굳으면 상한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순수한 천연 꿀일수록 결정화가 잘 일어나는 게 오히려 품질의 증거입니다. 가짜 꿀이나 첨가물이 많은 꿀은 잘 굳지 않거든요. 냉장고 문 개폐로 생긴 습기가 꿀의 수분 활성도를 바꿉니다. 냉장고 문을 자주 여닫으면 온도 변화와 함께 습기도 들어오는데 이게 꿀에 영향을 줘서 발효를 일으킬 수 있어요. 꿀은 원래 실온에서 수천 년을 보관할 수 있는 식품인데 냉장고에 넣으면 오히려 그 생명력이 짧아지는 거죠. 40도 이하 미지근한 물에 꿀병째 담가 결정화 해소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에 담그면 꿀의 영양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니까 손을 담가도 따뜻한 정도의 물에 천천히 녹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꿀이 다시 부드러워지면서도 영양은 그대로 유지돼요. 굳은 꿀 버리지 말고 복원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꿀이 하얗게 굳으면 그냥 버리시는데 정말 아까운 일이에요. 천연 꿀은 귀한 식품인데 단순히 결정화됐다고 버리지 마시고 복원해서 사용하세요. 감자는 사과의 에틸렌 가스가 싹을 억제합니다. 감자와 사과를 같이 보관하면 사과가 내뿜는 에틸렌 가스가 감자의 발화를 막아줘요. 감자 한 박스에 사과 한두 개를 넣어두시면 감자 싹이 훨씬 천천히 나게 됩니다. 이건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하지만 양파와 함께 두면 서로 부패를 촉진합니다. 감자와 양파를 같은 공간에 보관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건 절대 피하셔야 해요. 감자와 양파는 서로 수분과 가스를 주고받으면서 빨리 상하게 만들거든요. 감자는 상자에, 양파는 따로 그물망에 걸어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과 한두 개를 넣은 그물망 보관으로 신선도 연장하세요. 감자를 그물망에 담아서 사과와 함께 걸어두시면 통풍도 잘 되고 싹도 억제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관하면 감자가 몇 달도 신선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감자와 양파 혹시 지금 한 바구니에 들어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당장 분리해서 보관하세요. 감자는 어두운 상자나 그물망에, 양파는 따로 통풍 잘 되는 곳에 걸어두시면 둘 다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늘은 통마늘일 때 건조와 통풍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늘은 습기에 정말 약한 식재료거든요. 통마늘을 그물망에 넣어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걸어두시면 몇 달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냉장고처럼 습한 곳에 두면 곰팡이가 피거나 싹이 나기 쉽지만 건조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는 마늘이 자연스럽게 숙성되면서 오래 갑니다. 깐 마늘은 냉장 7일 초과 시 세균 번식 위험이 있습니다. 편하다고 마늘을 미리 까서 냉장고에 넣어두시는 분들 많으신데 일주일 이상 두시면 안 돼요. 깐 마늘은 껍질 보호막이 없어서 세균이 쉽게 침투하고 냉장고의 습기 때문에 빠르게 상하게 됩니다. 알리신 같은 영양 성분도 급격히 줄어들고요. 다진 마늘은 얼음틀에 소분해 냉동 보관하고 조리 시 바로 사용하세요. 마늘을 한꺼번에 다져서 얼음틀에 한 칸씩 넣고 냉동하시면 정말 편해요. 요리할 때마다 필요한 만큼만 꺼내서 바로 넣으면 되거든요. 냉동 상태에서는 알리신도 잘 보존되고 곰팡이 걱정도 없습니다.
올리브유를 조금 섞어서 얼리시면 더 좋아요. 여러분은 마늘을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냉장고에 깐 마늘통 넣어두고 한 달씩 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는 통마늘로 사서 필요할 때마다 까서 쓰시거나 미리 다져서 냉동 보관하시는 방법으로 바꿔보세요. 영양도 지키고 안전도 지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양파 보관법이에요. 양파도 냉장고에 넣으시는 분들 계신데 양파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그물망으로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양파를 자른 건 랩으로 싸서 냉장 보관하시되 이틀 안에 다 쓰세요. 자른 양파는 유황 화합물이 산화되면서 영양가가 떨어지고 냄새도 강해지거든요. 생강도 마찬가지예요. 생강은 껍질째 종이봉투에 담아서 실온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수분이 빠져서 쪼글쪼글해지고 섬유질만 남게 돼요. 생강을 오래 보관하고 싶으시면 껍질을 벗기지 말고 그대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바나나도 냉장고 보관을 피해야 하는 대표적인 과일이에요. 바나나는 열대과일이라서 10도 이하에서는 세포막이 손상되면서 껍질이 검게 변합니다. 바나나는 실온에 걸어두시거나 바구니에 담아서 보관하시고 너무 빨리 익는 게 걱정되시면 줄기 부분을 랩으로 감아두세요. 에틸렌 가스 배출이 줄어들어서 숙성 속도가 느려집니다. 아보카도도 냉장 보관이 적합하지 않아요. 단단한 아보카도는 실온에서 후숙시켜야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냉장고에 넣으면 후숙이 멈춰서 딱딱하고 맛없는 상태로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아보카도가 적당히 익었는지 확인하려면 손으로 살짝 눌러보세요. 약간 들어가는 느낌이 들면 먹기 좋은 상태예요. 커피 원두나 커피 가루도 냉장고 보관을 피하셔야 합니다. 커피는 냉장고의 습기와 다른 음식 냄새를 쉽게 흡수해서 향이 변질돼요. 밀폐 용기에 담아서 서늘하고 어두운 찬장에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커피의 풍미를 제대로 즐기고 싶으시면 냉장고는 절대 금물이에요. 올리브유나 참기름 같은 식용유도 냉장 보관하지 마세요. 식용유는 낮은 온도에서 응고되거나 뿌옇게 변할 수 있어요. 특히 올리브유는 냉장고에 넣으면 하얗게 굳는데 이게 반복되면 품질이 떨어집니다. 식용유는 직사광선을 피해서 서늘한 찬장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빵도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식품이에요. 빵은 냉장 온도에서 전분의 노화가 가장 빠르게 진행되거든요. 그래서 냉장 보관한 빵은 퍽퍽하고 맛이 없어집니다.
빵은 실온에서 2, 3일 안에 먹을 거면 밀폐 용기에 담아서 실온 보관하시고 그 이상 보관하려면 냉동하시는 게 좋아요. 냉동한 빵은 토스터기에 바로 넣어서 구우시면 갓 구운 것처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초콜릿도 냉장고에 넣으면 표면에 하얀 가루가 생기는 슈가 블룸이나 팻 블룸 현상이 나타나요. 이건 초콜릿 속 코코아 버터나 설탕이 온도 변화로 표면에 나온 거예요. 초콜릿은 15도에서 18도 사이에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전체를 정리하면서 냉장고 대신 어떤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을 실천하시면 음식의 맛도 살리고 영양도 지키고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 오늘 알아본 4가지 토마토, 꿀, 감자, 마늘은 냉장고에 넣는 순간부터 향, 맛, 영양이 무너지는 대표 식재료입니다. 냉장은 안전이 아니라 때로는 맛과 건강의 감옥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냉장 보관이 오히려 식재료를 망치고 있었던 거죠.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토마토는 향이 사라지고 물컹해집니다. 꿀은 하얗게 굳어서 사용하기 불편해지고 심하면 발효되어 신맛이 납니다. 감자는 전분이 당으로 바뀌면서 조리할 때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 추정 물질이 최대 3배까지 증가합니다. 마늘은 알리신이 40% 이상 감소하고 곰팡이가 피기 쉬워집니다. 이 모든 게 냉장고라는 차갑고 습한 환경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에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토마토는 실온에서 향미 화합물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상큼하고 진한 맛을 유지합니다. 꿀은 서늘한 실온에서 수천 년도 보관할 수 있는 완벽한 천연 보존식으로 남습니다. 감자는 어둡고 통풍 잘 되는 곳에서 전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유해 물질 생성 없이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마늘은 건조한 환경에서 알리신을 보존하면서 천연 항균 효과를 계속 발휘합니다. 이렇게 자연의 생명력 그대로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토마토는 20도 전후의 실온에서 종이봉투나 바구니에 담아서 보관하세요. 바나나나 사과와는 떨어뜨려 놓으시고요. 꿀은 뚜껑을 꽉 닫아서 서늘한 찬장에 두세요. 젖은 숟가락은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굳었을 때는 미지근한 물에 담가서 녹이시면 됩니다. 감자는 어둡고 통풍 잘 되는 상자에 흙이 묻은 채로 보관하세요. 사과 한두 개를 같이 넣어두시면 싹이 나는 걸 억제할 수 있어요. 양파와는 절대 같이 두지 마시고 초록빛으로 변한 부분은 두껍게 도려내거나 버리세요. 마늘은 통마늘로 그물망에 넣어서 바람 잘 통하는 곳에 걸어두시고 깐 마늘은 일주일 안에 다 쓰시거나 다져서 얼음틀에 냉동하세요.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냉장고 문을 열기 전에 이 질문을 한 번만 떠올려 보세요. 이 음식이 정말 차가운 곳을 좋아할까? 이 질문 하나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식품 보관 습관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토마토는 따뜻한 기후에서 자랐고, 꿀은 벌들이 만든 천연 보존식이고, 감자는 땅속에서 자랐고, 마늘은 건조한 환경을 좋아합니다. 이 식재료들의 원래 환경을 생각하면 냉장고가 적합한지 아닌지 자연스럽게 알 수 있어요. 차갑고 습한 냉장고는 이 식재료들에게 낯선 환경이에요. 이제부터는 냉장고에 무조건 넣는 습관 대신 각 식재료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보관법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냉장고는 분명 편리한 도구지만 만능은 아니에요. 오히려 어떤 식재료들에게는 영양과 맛을 빼앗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냉장고 속에서 영양이 두 배로 늘어나는 음식편으로 이어집니다. 냉장고에 넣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다면 반대로 냉장고에 넣어야만 영양이 살아나는 음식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들은 냉장 보관이 필수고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도 냉장고에서 항산화 성분이 더 잘 보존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구독 버튼과 옆에 있는 종 모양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정확하고 실용적인 정보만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음식부터 꺼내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 보시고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음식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토마토를 꺼냈다. 꿀을 찬장으로 옮겼다. 감자를 상자로 옮겼다. 어떤 경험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을 공유해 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돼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시는 게 처음엔 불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냉장고에 넣는 게 습관이 돼 있으셨으니까요. 하지만 몇 주만 실천해 보시면 음식 맛이 확실히 달라진 걸 느끼실 거예요. 토마토의 진한 향, 감자의 고소한 맛, 마늘의 톡 쏘는 향이 살아나는 걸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건강은 큰 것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식재료를 제대로 보관하는 것, 그 작은 실천이 쌓여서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갑니다.
오늘부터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이 음식이 정말 여기 들어가야 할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 영상 냉장고 속에서 영양이 2배로 늘어나는 음식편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